김비서, 오늘 일정 좀 브리핑해봐.
오후 3시에 현금 트럭 10대가 들어오기로 했고.
꼴도 보기 싫어. 김비서, 너 가져.
감사합니다, 회장님.
그리고 또 뭐 해야 돼?
이제 두바이에서 각 나라 1위 부자들과 미팅이 있습니다.
내가 거지야? 1위 부자들 만나러 가게? 나 세계 1위 부자야.
회장님이 주최하신 겁니다.
그래? 출발하자고. 이야, 두바이에 오니까 람보르기니, 롤스로이스, 페라리, 왜 이렇게 서민차들이 많아? السلام عليكم. 누구세요? 나는 아랍 1위 부자다. 아, 예. 어쩐 일이세요? 당신이 그렇게 부자다. 전 잘 모르겠는데요. 지금 이 자리에서 누가 더 부자인지 겨뤄보자. 아, 예, 뭐 그러지 뭐. 세상에서 제일 높은 건물 부르즈 칼리파가 내 거다. 뭔 소리야? 내가 어제 그거 샀는데? 헛소리 하지 말라. 저기 보면 부르즈 칼리파. 뭐? 어디 갔다? 뭘 어디가? 우리 집 마당으로 다 옮겨놨지. 그 큰 건물을 너희 집으로 옮겼다. السلام 알라. 왜 그래? 주유소에서 기름 넣을 때 마지막 한 방울까지 탈탈 털어넣는 사람처럼. 너는 어떻게 하길래? 이 아랍에 있는 기름들이 다 내 건데? 아, 기름이 다 너 거냐? السلام 알라. 나중에 한 번 더 하자.